안녕하세요, 연근입니다. 제가 오늘은 <clears throat> 오늘은 우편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, 또 하나 온 건데요. 삼백구십 원 써주셨어요. 어, 뜯어볼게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되게 안에 되게 조금 들어있는데 뭐지 이거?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서 하하. 어, 어. 헐, 뭐지? <laughs> 아, 이거 지연 언니한테 구매한 거 왔어요. 아, 이거 너무 예쁜데? 이게 랭바님이랑 공제한 걸로 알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, 오피피가? 열 장에 천 원을 구매했거든요? 유광 코팅 귀돌인데 아, 너무 예쁘다. 이 꼬박님 도안이에요. 아, 진짜 예쁘다. 근데 약간 넘기는 소리가 약간 다르다, 다른 거랑. 왜지? 아무튼 이거 이렇게 잘 왔어요. 너무 예뻐요, 진짜. 이렇게 예쁘게 잘 왔습니다. 안녕.